네, 안녕하세요. 아라캐스트의 노경빈입니다. 원장님들 진료 상담 편안하게 또 쉽게 잘 하고 계신가요? 저희가 현장에 나가 보면은 이제 환자분들이 컴플레인을 하는 이유 중에 자주 나오는 이유가 바로 어려운 설명에 있습니다. 그래서 상담이 어렵고 또 부가적인 설명이 충분하지 않거나, 그리고 더 물어봤을 때 앞에 있는 간호사 선생님께 물어봐라 하는 그런 경우에서도 환자들은 컴플레인을 많이 제기하고 계신데요. 우리가 이렇게 만약에 진료 상담을 어렵게 하게 된다면 이 스태프들의 불필요한 설명이 많아지는 것뿐만이 아니라 또 환자들의 만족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이 진료 상담이 좀 더 쉽게 해보려는 노력과 연습이 매우 중요한데요. 오늘 제가 이 쉽게 설명하는 방법 두 가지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첫 번째는 바로 비유하기입니다. 바로 비유해서 설명하면 훨씬 더 쉽게 이해할 수가 있는데요. 진단 병명이라든지 또 치료 과정이라든지 이 수술명을 쉽게 비유해서 설명하면 이 환자분들은 훨씬 이해하기가 쉽습니다. 저희 아버지께서요, 4년 전에 대동맥 판막 협착증이라는 진단을 받으셨었습니다. 이제 그 당시에 저희 아버지 주치의께서는요, 이 판막을, 이 방문을 열고 닫는다라는 식으로 표현하여서 굉장히 그 당시에는 이 병명이 낯설었는데 한 번에 이해시켜 주셨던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치과에서 이 크라운 치료를 설명할 때에 신경 치료한 치아 위에 이 정교하게 만들어진 치아를 모자처럼 씌워줍니다 라고 이렇게 쉽게 설명을 잘 하시는 이 상담 실장님들이 많으신데요. 그 또한 훌륭한 비유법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처럼 비유법은요, 어떤 공식을 가지고 있어요. 자, 혹시 눈치채셨나요? 바로 A는 B와 같습니다. 왜냐하면 땡땡땡이기 때문입니다 라는 공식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이 공식에 대입하여서 이제 원장님들께서 지금 진료하시는 진료명이라든지 수술명 이런 것들을 한번 설명해보는 연습을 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건데요. 제가 한 가지 좀 예시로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백내장 수술을 설명한다고 한번 가정해 볼까요? 자, 만약에 백내장 수술을 이렇게 설명하면 어떨 것 같으세요? 백내장 수술은요, 백내장이 생긴 이 수정체를 이 초음파 기구를 삽입하여서 흡인한 뒤에 이 인공적인 수정체를 삽입하는 수술입니다 라고 설명하면, 자, 어떠십니까? 이 안과에 근무하고 계신 선생님들은 당연히 이게 전혀 어렵지 않으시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 수술 설명이 어려울 수 있어요.
특히 어르신들은 어떨까요? 굉장히 어렵고 그리고 두렵기까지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 똑같은 백내장 수술에 대한 설명을 이 비유법을 통해서 한번 이렇게 설명해 보는 건 어떨까요? 어머니, 지금 시야가 좀 뿌옇게 먼지 낀 듯이 보이시죠? 이 백내장 수술은요, 마치 자동차 와이퍼가요, 이렇게 유리창을 깨끗이 청소해 주는 것처럼 이 인공수정체로 이 시야를 깨끗하게 해주는 수술로 이해하면 되시는데요 라고 설명을 해드린다면, 자, 어떨까요? 우리 어머님 <laughs> 아버님들이 훨씬 더 이 수술이 어떤 수술인지 빠르게 또 쉽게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두 번째 쉽게 설명하기 방법, 바로 수납하기 화법입니다. 마치 서랍 속에 칸칸이 정리해 놓듯이요, 우리의 말도 서랍에 칸칸이 정리하듯이 설명하는 화법이에요. 예를 들어서 수술 전 준비사항이라든지, 그리고 수술 후 케어 방법이라든지, 그리고 수술 후에 긍정적인 면을 우리가 더 추가적으로 설명할 때 수납하기 화법을 사용하면 효과적인데요. 자, 제가 이 또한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로봇 인공관절 수술을 설명한다고 가정해 보면, 자, 이렇게 설명해 보면 어떨까요? 자, 로봇 인공관절 수술은요, 컴퓨터 프로그램이 이 환자에게 꼭 맞는 사이즈 정보를 알려주어서요, 이 무릎뼈를 다듬을 때 1mm의 오차 없이 절삭할 수 있도록 하며, 수술 시 인대 밸런스가 잘 맞아서 수술 후에도 이질감 그리고 통증도 덜하고 이 회복 속도가 빠른 새로운 수술 방법입니다. 자, 이렇게 로봇 인공관절 수술을 설명했다라고 가정한다면, 자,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어떠세요? 빨리 이 주요 내용이 혹시 와 닿나요? 꼭 그렇지는 <laughs> 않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좋은 내용이긴 한데 조금 장황하죠. 자, 이것을 수납하기 화법으로 한번 바꿔본다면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? 이 로봇 인공관절 수술의 장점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요. 이 수술의 장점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는요, 수술 후에 이질감이 덜하다라는 것. 자, 그리고 두 번째, 수술 후 통증이 덜하다라는 것. 세 번째, 회복 속도가 빠르다라는 장점이 있는데요. 자, 왜냐하면 하고 그 뒤에 수술의 어떤 새로운 과정이나 특징을 설명해 준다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이 장황해질 수 있는 정보를 훨씬 더 일목요연하게 환자에게 전달할 수 있어서 이 중요한 정보를 잘 기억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제가 오늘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. 자, 어떤 건지 기억하시죠? 자, 첫 번째, 비유하기 화법. 자, 두 번째, 수납하기 화법을 말씀을 드렸어요.
자, 환자들은요, 우리가 이 치료 그리고 수술, 진단명을 들었을 때 굉장히 좀 낯설고 어려울 수밖에 없는데요. 이렇게 쉽게 설명해서 이해를 돕고 정말 이해를 도와서 이 적극적으로 치료에 임하게 하는 것 또한 이 의료진들의 책임이기도 하죠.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알려드린 이 비유법과 이 수납하기 화법을 잘 적용하셔서요. 원장님들 한번 스크립트를 한번 먼저 만들어 보세요. 그래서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충분히 읽어보고 연습하고 또 아는 사람한테도 한번 해보고 하면서 내 진료 상담이 혹시 너무 어렵지는 않은지, 혹시 너무 장황하지는 않은지 한번 좀 점검해 보시고 이렇게 교정해 보시면 훨씬 더 좋은 진료 상담의 퀄리티로 만들어 가보시게 될 겁니다. 네, 감사합니다.